자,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. 여기에 보면 별 5개, 별 5개, 별 5개 해가지고 다 구입하신 분들이지 않습니까? 제가 봤을 때는 100% 소나무 원목인지를 알고 저는 구입했으리라고 저는 보여져요. 얘가 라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할 것, 생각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사기예요. 바로 이 침대입니다. 이 침대가 49만 원에 지금 판매된다고 나와 있고, 여기 보시면 제품명 이렇게 나오고 슈퍼싱글 프레임 소나무 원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침대 프레임에 원목은 여기서 이 부분뿐이 없습니다.
다리만 원목이라는.
다리만 원목입니다. 이거 전체를 놓고 후드라고 하지만 나머지 부분은 다 MDF입니다. 헤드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에 소나무 원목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세로로 세워져 있는 이 부분만 원목입니다. 나머지는 전부 MDF입니다. 이것도 전부 협도 양쪽이 다 MDF입니다. 중요한 거는 얘가 친환경 소나무 원목 제품으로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보여진다는 겁니다. 이걸 소비자들이 발견할 수 있나요? 얘가 MDF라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할 것, 생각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사기예요.